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. 영상을 킨 이유는 이제 추석이고 너무 영상을 많이 안 올렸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저는 디제이를 쉬고 지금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. 회사 다니면서 돈 벌면서 강아지랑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, 여러분들은 뭐하고 계신가요? 어, <laughs> 내일 추석인데 좋은 추석 그 한가위 되셨으면 좋겠고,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어, 제가 노래 한 곡 뽑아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여러분들. 제가 부를 노래는 안예은님의 상사화라는 노래예요. 근데 제가 그 장윤정님의 초혼이랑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아, 초혼을 부를까 상사화를 부를까. 근데 엄마가 상사화 부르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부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노래는 잘 부르지 못하신, 어, 못하지만 네, 이쁘게 봐주셨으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부를게요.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? 이게 맞는가요? 나만 이런가요? 고운 얼굴 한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수 없는데, 사랑이 왜 이리 아픈가요? 이게 맞는가요? 나만 이런가요? 하얀 손 한 번을 못 잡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.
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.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. 기다리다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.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오. 자, 여기까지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노래를 불러봤는데요. 어떠신가요? 어, 그나마 들어줄 만은 했나요? <laughs> 네. 어, 이 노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힘내실진 잘 모르겠지만 항상 힘냈으면 좋겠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앞으로도 영상을 좀 많이 올리려고 해요. 이제 쭉 올리려고 하는데 혹시 어떤 영상을 올릴지, 어떤 컨텐츠가 좋을지, 어떤 노래를 불렀으면 좋겠는지, 디제이는 지금은 안 하지만 혹시 디제이로 듣고 싶은 노래가 있는지 어, 댓글로 써주시면은 제가 에, 댓글로 써주시면은 제가 보고 영상을 올릴 거고요. 뭐 아무거나 괜찮아요, 여러분들. <laughs> 네, 이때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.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고 좋은 한가위 되세요. 바이바이.